오늘은 벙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샤메카드의 초코가 taming하는 메카니멀 벙코 한번 뜯어볼게요. 썬디바의 썬더벨트, 프리버디의 스윙 패시, 히어로드의 파이어 레인. 오, 벙코. 자, 벙코입니다. 자, 속성 살펴볼게요. 아, 레드홀. 아이, 아깝다. 자, 일단 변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자, 그리고 이걸 꼽으셔야 돼요. 이걸 꽂고 머리를 집어넣어서 사이로 꽂으셔서 닫으시면 됩니다. 됐다. 자, 벙코. 자, 메카니멀 go 해볼까요? 메카니멀 go! 오늘은 벙코를 살펴봤습니다. 그럼 안녕.